야 리필.
죄송해요.
아니 뭔 일이야? 아니 여기 뭐 살인 현장이 아니 왜냐? 아니 거짓말 안 하고 나 밑에서 소희 만났거든?
아니 소희 갔어 진짜?
소희 울면서 가던데?
<laughs> 아니 무슨 울면서?
아 진짜. 아니 소희 울면서. 아니 소희 택시 잡으면서 울면서 가던데? 뭐 한 거야? 뭐 했어?
그리고 아까 타미미님 이러고 갔어.
에 가볼게요.
아니 진짜 찐으로 뭐라 그랬는지 알아? 왜 나오셨어요? <laughs> 재미없어서.
아니 그리고 아니 이 누나들은 아 힘들어 죽겠네 막 이러면서 아니 이 누나들은 왜 음식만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이거 무슨 애 민박이야 형 지금.
나 진짜 무슨 애 민박했어.
일본에서 왔네.
씨발 나이가 몇인데 뭐 대 생일이 대수라고 몇 번을 챙기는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집들이 때 갈비찜을 안 먹었더라고 생각해보니까.
뭐야 소갈비찜?
간장게장 있어?
진짜 리얼 소갈비찜이라.
와 간장게장이다.
간장게장.
이거 개맛있어 디마.
야 이거 지금
근데 이 새끼 생각해보니까 생일 선물 지금 갈비찜이랑.
아니 생일 선물 따로 챙겼지.
당신 나가 있어봐. 나 지금 파악이 안 돼서 그래. 지금 당신 나가봐. 나가 있어봐.
아니 왜? 내 생일 파티인데 왜 나가냐고 내가. 나 주인공이야.
아니 이거 들고 나가봐라고.
아니 나 주인공이라고.
나가라고.
아니 나 주인공을.
알았으니까 나가라고.
아 나 씨.
아니 무슨 일인데? 아니 여러분들 아니 뭔 일인데요? 아니
1시간 40분 택시 타고 와가지고 재탕한 음식 먹고서 <laughs> 10,000개 면상품 쏘고 가는 중이야. 소희 울만해.
누구? 소희가? 아니 누나는 그럼 누나들은 언제부터 있었어?
방송 처음부터 요리하고 있었던데.
어? 노동자야?
왜?
누나 처음부터 있었어?
나 6시부터 와서. <laughs> 나랑 향이랑 진짜 원래 돈 안 받으라 진짜 받아야 돼.
노동자야?
진짜 노동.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1대1 토너먼트로 대선 토론했다는데 그건 뭐야?
솔직히 말할까? 우리 나랑 향이 뒤에서 진짜 일하느라 못 봤어. <laughs> 아니면 로테이션으로 들어올 거래.
뭘 로테이션으로 들어오는 철권 태그 하는 것도 아니고.
몰라, 그러니까 나는 그런 줄 알았어. 진짜로 대회인 줄 알았다니까. 마지막에 짬타수야님 오시는 줄 알고 <laughs> 기다렸는데 안 오시는 거야.
타미미 씨는 10분 있다 갔어.
그리고
아 근데 타미미 씨가 진짜 너무 힘들었나 봐. 그리고 얘는 이런 걸 하려면은 진작에 사전 조사를 해가지고 어떤 대화를 나눌지를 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내가 그냥 밥 먹었어?
그러니까
잘 지냈어?
아, 재방송이었어.
했는데
잘 왔어? 잘 지냈어? 이거 먹어. 누나들 다 했어. 왜 벌써 가?
<laughs> 진짜 딱 이 세대 대화가 세 개였어.
<laughs> 이게 끝이었어, 그쵸 여러분? 알았어.
야, 넌 뭐야?
웨이터.
아니 아니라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별풍선 111개 감사합니다.
넌 뭔데,
나 그냥 뭐
역대급 순수 개노잼 방송이었다.
나 무슨 애 민박했어 오늘?
야 사상 최악이라는데? 아니 지수가 훨씬 낫다는데. 야 저 사람 데리고 와.
난 근데 이게 가만히 있었는데 세탁이 되네? 이런 경우도 또 처음이라 의아해.
아니 앉아봐. 아니 뭔데?
왜?
아니 당신 오늘 축하받는 자리인데 왜 갑자기 토크쇼를 하고 있는 거야?
축하 좀 많이
축하를 뭘 받는데? 아니 당신 다 손절당했어. 지금 다 울면서 갔다니까 진짜로.
하면서 네 나이도 생각해라.
아니 누나 이제 밥 먹자 이제. 어? 누나 이제 밥 먹자. 아니 야 이지상이랑 그 지수 데리고 와.
시수님 감사합니다.
야 와 왜 밥을
나 생일 파티 손님 맞지?
보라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씨발 간장게장 뚜껑 따고 갈비찜 들고
그냥 지만 기분 좋으면 된 거였다니까.
어디 앉아?
아니 밥 줘.
밥이 두 개밖에 없어.
밥 두 개밖에 없잖아.
아니, 이거 밥 반찬을 들고 왔는데 밥이 왜 없어?
누나 밥 줘.
아니 저 새끼 뭐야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생파 맞아?
아니,
나 이런 생파 처음이야. 쿠키는 뭐야 밥상에?
아니야 너 이거 생일 파티 하려고 일본에서 날라왔잖아.
그래 나 씨발 나 어제 우리 집들이하고 술 먹방하고 바로 갔잖아.
어 그러니까.
풀로 방송 뛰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여기 깨박씨 생일 파야지 오늘 재밌겠다 이러면서 왔는데 이거 뭐?
밥이 지금 데우고 있는데 하나만 오면 돼.
아유 씨, 뭐 차린 것도 없는데 밥솥 새끼 지수한테 왜 지랄한 거야? 어?
누나 이제 좀 앉아. 다 했어? 야 누나 눈이 풀렸어.
누나 아까 소파에서 계속 나 언제 가? 나 언제 가?
아니 누나 생일 파티 축하해주러 온 거 아니었어?
누나 요리해주러 왔다니까.
말이 되니?
아 거짓말하지 마.
누나 여기 앉아. 누나 여기 앉아. 누나 여기 앉아. 아, 누나 여기 앉아. 누나 여기 앉아. 앉아.
누나 여기 앉아.
앉아.
누나 여기 앉아.
아 근데 난 좀 미안한데 지금 승현이만 혼자 설거지하고 있는 거야.
어? 빨리 나가 뭐해?
설거지 내가
빨리 나가.
그만.
설거지하러.
아니 피해자 좀 오라 그래 봐.
그래,
승현이. 아니 그러니까 제일 일찍 왔는데 왜 지금까지 있냐고.
승현이가 제일 일찍 왔어요.
아니 승현이 습진 났대.
어? 아이고야.
아 네.
아니 뭐야?
맛있게 드세요.
뭐야 이게 손님 맞아?
아니. 아, 재밌어 재밌어. 아 진짜.
별건 아니야 이거 이거야.
아, 하지 마.
뭔데?
소소해 소소해.
이게 뭐야? 근데 이건 뭐야?
일본 술.
이게 이거 뭐야?
와 술?
술이야 이게?
응 일본 술. 여기서 더슈파 할 때 이거 까라고.
이건 뭐야?
그거는 이제 강개밥. 강개밥 소스.
이거 쿠팡에서 파는데 왜?
어 이거 아, 팔아?
간장 계란밥 말아.
팔아?
어.
강개밥 소스 나.
아,
아니 내 생일이야.
강개밥 진짜 좋아해,
아니 진짜 좋아해.
이거 아, 형 것도 사왔어.
아 그래 그래.
이건 뭐야? 과자야?
응. 치즈 bake?
아니 생일 선물.
오빠 이따 나눠 먹자.
아 그래도 많이 생각해서 사줬네.
응.
아니 생일 선물.
그냥 대충 주워온 거 아니야? 그냥?
응.
고맙네.
아 뭐야?
왜?
왜 이렇게 더워? 밥 먹는데.
이게 최대야.
아 좀 나가봐. 더워 죽겠어 진짜. 아 나가! 나가! 둘 다 그냥 뒤에 서 있지 말고 더워. 근데
죄송한데 수장님 그 지금 밥 바로 사러 갔거든요.
아 진짜 뭐야? 밥도 없네 진짜. 아니 뭐야 밥 먹으러 오라며.
아니 밥을 한 박스 사놨는데 그걸 다 먹어.
아니
아까 와가지고 호박전만 먹고 가자. 밥을 어떻게 다 먹냐.
아니 생일 파티가 이게 뭐야 진짜. 나 이해를 못하겠어 진짜.
밥 사.
한 박스가 한 박스가 아니고
나 당신 간장 8개 있는 거 샀어.
아이씨. 아씨. 장난해. 아니 몇 명을 불러놓고 8개짜리.
아니,
아, 나
진짜 또라이네 이거. 아니 오늘 위고비도 안 맞고 왔대.
맞아?
맞았어?
맞았는데 왜 그래?
어 맞았네.
어, 맞았네.
그러네.
똥 올라오는데 여기?
어?
똥 새는데?
아이, 내가 어떻게 똥이 새?
이렇게
내가 어떻게 똥이 새?
아니 멍든 거잖아 이 새끼야.
아, 그래? 아, 살짝 샌 줄 알았네.
밥이 진짜.
아니
아니
네 왔어요.
아니 근데 이모 밥이 없다는데?
예. 예?
밥이 없대. 밥이 없대 밥이.
아니 밥이 없다는데?
잠시만요.
진짜 밥이 없어.
승현아!
승현이 설거지 중이야. 그만 불러.
아니 이거 갖고 가라고. <laughs> 승현이.
내 언니.
왔어.
근데 이모 세 명들.
네.
아니 저 사장님 오면 한 명이라도 퇴근빵 해달라고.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죽을 것 같으니까.
아니 사장님 여기 노동자분들이 퇴근빵이라도 한 명이라도 해달래요. 어 진짜로.
미안한데 한 시간 더 있어.
아 또 다 들어왔어. 아씨. 나 밥 한 공기 먹어. 나 가도 되는 거지? 맞잖아.
참아.
한 공기 먹었잖아.
엄마 참아. 에어컨이.
맞다 이제.
아 너무 더워 새끼야.
아 나 밥 먹었으니까 가도 되잖아.
아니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거 아니야?
덥다니까 안 나온다니까.
아 생일 파티인데 스트레스 너무 많네. 아, 나 죽일까 그냥. 아 씨.
아니야.
아, 왜 이래?
너무
왜 이래?
새끼야.
왜 이래?
덥다고. 아니, 벗겨. 이게 더 나.
아니 덥다고 나 봐봐.
이게 나, 이게
밥은 금방 온다니까. 알겠어 알겠어.
뭐야 이거?
야 휴지 없어?
왜?
아니 이거 똥새.
아니
잘못 들은 거 아니야?
개새끼야.
위고비 먹으라고.
아니 잘못 들은 장 뚫은 거 아니야? 장?
위고비 맞은 멍자국이라고.
멍자국이야? 누런데?
아니 뭐가 나 질질 나오는데?
아니라니까. 이거 멍자국이라고.
아 나 이 새끼 잠깐 얼굴 봤는데 역겨운 거 또 하나 있다. 이따구로 주면 자기 지금 샵 가가지고 메이크업 받고 진짜 이거 말이 되냐 이거?
야 아침부터
아니 샵 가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와 진짜.
야 뭐야 이거 어디서?
아니 이거 가지고
아니 있었네 왜? 아니 왜 이게 왜 안 해?
아니 공기청정기 아니야.
이거
저기서 뽑아.
공기가 아니고 공기청정기.
아니 더워
공기청정기든 뭐든 일단 해. 일단 탁해.
아니 땀이 아니야 이거 선풍기 되는 거야.
아니 씨 거실에 있는 걸 빼오면 어떡해?
나 합법적으로 벗는다 이거.
아이 벗지 마.
아니 아니
이거 입고.
이거는 근데 오빠 때문이야.
아니야 이거는 벗어. 아니 이거는 벗어.
이마 정신.
아 이건 인정. 이건
이마 정신 차려.
이거는 근데 진짜 오빠 때문이야.
아, 얘 근데 너무 더워, 얘.
진짜 너무 더워.
사고 나는 거 아니냐고.
무슨 사고를 나.
카메라 밖에서 벗어 신용이라고.
이게 근데 어깨 쉐딩은 왜 하고 온 거야 근데?
한쪽 깔.
아,
아, 왜 그래?
근데 깨박씨 밥 언제?
밥 보니까 좀만 참아. 아니 근데 아까 게스트들이 호박전만 한 점 먹고 밥도 안 먹고 왔고 밥을 그걸 다 버렸대. 이거 밥을 버리면 어떻게 재탕을 하니까.
밥을 그러면 그 먹던 걸 줘?
재탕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먹던 걸 주냐고 그러면.
한 입도 안 먹고 재탕하라 했잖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밥을 나눠줘야지.
야, 한 입도 안 먹고 가는데 재탕해야지.
아, 뭐 깍두기야 뭘 재탕을 해?
재탕을 어떻게 해 그거를.
근데 나도 솔직하게 말해줄까? 나 택시 타고 오면서 방송 봤는데 나 처음으로 방송하러 가기 싫은 거 처음이었어. 나 진짜 나 여기 안에 안 들어가고
아 오늘 오기 싫었어?
야 15만 개 묵은지려나.
싶었어.
이제 끝이지 없지? 더 오는 사람 없지 이제?
있으면 이제 죽어야지. 아니 이 새끼 뭐 황제도 아니고 24시간 생일 방송을 하고 앉아있네.
아니 그러니까 12시에 켰잖아.
4시간 했어 4시간.
아 이거 4시간 드립이야.
어제 방송에 잔방울 때리더만.
아니 잔방까지 했잖아.
12시간 12시에 잠방부터 때리더만.
6,100개를
생일 파티 8시부터 한 거야. 정식적으로.
나 생일 파티를 잠방부터 하는 사람 처음 봤어.
아니 24시간 했대. 와 진짜.
어제?
지독해 진짜.
그랬나?
아 나 거실 좀 나갔다.
아니 생일
아니
거짓말
나와.
다시 해 미친 새끼 이걸
한 명씩 나갔다. 일단 한 명씩 나갔다. 시원해지면 다시 와.
나 오빠 여기 혼자 있어. 나도 나갈래.
아니 형 혼자 있어. 근데 햇반 오면 다시 올게.
개시원해 나와봐.
혼자 있어.
와 정말 시원하다 여기 뭐야?
시원하긴 하네.
가봤어요.
깨숙님 별풍선 111개 감사합니다.
한 시간 남았어. 기다려.
저기 그 뭐야 성격 좋은 저 승현이라서 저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있는 거지. 타임 씨랑 소희 씨는 울면서 가서 당신 사과해 진짜.
이거 진짜 사과해야겠네.
오빠 선물도 돌려줘.
소희는 미안해. 새벽에 갑자기 운다 했는데.
아니 아까 내 준다던 선물이 여기 있어.
내가 준다고 했던 거?
무슨 말이야?
이 선물 어제
내 선물?
네가 준 거.
내가 누나 준 거?
잠 덜 깬 거 아니야?
아 아까 내가 처음에 준 거?
야 잠깐 근데 향이 누나 이쁘게 하고 왔네 오늘.
오늘 이쁘다니까 오늘.
그래.
네, 오늘
진짜 준비 많이 해서 왔는데.
음식 맛있게 먹고 이거 몽유병 아니야? 몽유병 아니냐고 저 사람.
방금 꿈꾼 거 아니야?
정신 사나워.
나가봐 밥 좀 먹게 이제. 나도 간장게장 한 입 먹게.
근데 깨박씨 미안한데 좀 나가 있어. 우리 더워.
오빠 나가서 수박 좀 잘라와줘.
어.
수박 자를 줄 몰라. 아까 내가 잘랐어.
화채 있어?
아니 수박 여기 있는데 뭘
아니 화채 해오라고 화채.
아니 저거 생일 파티 케이크 들고 와 큰 거 생일 축하해주게.
불어야지 그래.
화채 해오라고 사이다랑 우유랑 해서 얼음 넣고.
야 저거 좀 보여줘봐. 저 세 명 좀. 어? 아 존나 불쌍한 게 여러분들 방송하는 사람들인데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우리 보면서 상시 대기하네.
아니 여러분들 방송하는 사람들인데 여러분들 못 들어온다니까? 좁아가지고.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이제 자기들 나오는 거 보고 있겠네. 뭔가 하면서 깜짝 놀랐을 거야. 아니 저기 심지어 소음 있다고 키지도 못해 소리를.
미역국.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개새끼야 미친 새끼야. 이딴 생일 들고 나가 미친 새끼야. 초를 붙여오네. 케이크만 들고 오라니까. 다시 나가. 아유 씨 저거 생일 축하한데 이지랄하면서 오니까 열이 받아 안 봐야 지금 더워 죽겠는데 불을 붙여 덥다니까 불을 왜 붙여와. 나가라니까 빨리. 불을 왜 붙여오는 거야 덥다니까.
불 펴 불 펴.
아 웃겨. 방공이 먹은 거야?
아
생일 축하합니다.
나가라니까 덥다니까 진짜 왜 그래.
아 냄새나.
아, 왜 그래 진짜.
진짜.
아 진짜 더워 좀 나가.
망했어 진짜.
아, 밥 아직 봉준 씨 밥 아직 반 공기 안 남았어.
아니 이거 어떻게 저거 채워? 야 이 개새끼야.
제가 진짜 바로 가버려.
아, 진짜 짜증날라 그러네 진짜.
진짜.
제야샷은.
아이
아, 케이크 가져오라며 왜 그러는 거야?
덥다니까 케이크만 가져오라니까.
케이크만 가져와 케이크만.
아니 그래도 생일 축하해준다.
아, 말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로.
아, 드디어 다 먹었다. 나 이제 간다. 어? 간다. 아.
아니 케이크 축하는 해주고 가야지 미친 새끼야.
야 지금 나도 다 먹었어. 갈게.
아니 케이크 축하해준다며.
아이 우리가 다 같이 앉아봐 일단.
아니 케이크 축하해준다며.
아이, 앉아봐.
케이크 가져오라며.
나랑 얘기 좀 해. 나랑 얘기 좀 해. 앉아봐, 앉아봐 형. 내가 진심으로 얘기할 게 있어.
케이크.
형, 어? 생일 축하해. 나도 갈게.
너는 생일 축하해줄 거지?
잘 먹었어. 갈게.
생일 축하.
응.
무웃기님 별풍선 528개 감사합니다. 나도 축하해. 깨박씨 잘있어.
아, 이걸 못 붙여? 이걸? 생일인데 줘봐. 아, 이거 나오지도 않네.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사랑하는 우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노웨님
너희들도 가 이제. 시청자들 다 나가. 이제 다 나가 다 나가. 싹 꺼져. 개 같은 새끼.
이게 뭐냐?
나 간다.
해방해야 돼. 해방해야 돼. 이것도 의리 지키려고 있는 강퇴해야 돼. 강퇴.
아니
강퇴해야 된다니까 미친 새끼야. 형님들도 지금 나가고 싶은데 뭔.
아니.
야 12시까지 해야 되지. 12시까지 안 하면 리셋 시켜 그냥.
안돼. 아니야 이미 24시간 했어. 하지마. 하지마 보내지. 하지마. 안돼 그것만 안돼.